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 사업을 하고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하는 운이며 종업원이나 사원의 협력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형제 자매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재물을 모으거나 형제 자매 간 협조가 잘 되고 활동 무대를 확장하거나 주변의 협조가 돈독합니다. 딸이 발전하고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거나 고관대작이고 남편이 크게 출세할 수 있습니다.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으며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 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딸 질투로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으며 부친과 시모를 극하고 사별할 수 있으며 만혼을 권장하는 운입니다. 형제자매의 귀찮은 일로 손실을 보고 동업하던 사업이 실패되어 부친과 시모와 불화하고 형제자매의 관심 때문에 시모와 불화하고 자식사랑으로 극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와 이별할 수 있으니 있으며 형제, 형제와 소송이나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배신이나 구설로 인하여 실직할 수 있고 구직을 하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명예나 권력을 구하는데 시비가 있을 수 있고 몸이 약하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할 수 있고 고통이나 질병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으로 고생하고 남편이 시부를 극함으로 힘이 들고 시댁을 보살펴야 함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남편으로 인하여 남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고 남편이 우울증으로 발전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불안하고 분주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건강, 반한살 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